그러니까 홀인원 했는데.
아니 건자가 뭐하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둘 다 뭐해? 아니 씨발 홀인원을 했더니 뭐해?
나의 팀이랑 또 골프 나쁘지 안 나쁜데 그냥 해도 되지 않음?
가자 그러면은 그 골프하고 라이어 이 둘 중 하나 선택하면 되지 않겠어 그러면?
선택하죠, 선택하죠. 투표합시다.
다 괜찮아요? 저도 둘 다.
괜찮아.
저는 라이어 게임보단 골프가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거 하면 되지.
골프로 가자.
그래요, 골프 합시다.
이걸로 구독권 3대 3대 3.
어? 나
<laughs> 대박.
팀전됨. 이거 팀전됨. 일단 잘하는 사람 3명을 뽑으면 저 계춘의 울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갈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명씩 뽑아. 지금 말 나온 순서대로.
그럼 그 셋 중엔 내가 제일 못하니까 내가 먼저 뽑을게.
좋다.
난 일단 그럼 근득이 먼저 뽑고 갈게.
나는 냐미.
노돌리 형님.
그럼 제가 그럼 랄라씨 뽑을게요.
군장이를 피해.
아니 거근 여기서도 운전 못해?
아, 아니요. 그때랑은 달라.
근장 아니면 랑세요?
뭐가 달라졌는데?
그때랑은 마우스가 달라졌지.
랑세 아니면 근장이요?
예.
아, 몇 번 물어보는 거야?
진짜 둘밖에 안 남았어? 노랑새.
아이, 두고 봐.
우리 이겼다.
근장이
자, 갑니다.
슈슈슈슈.
오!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
이거 그 누가 연습 게임이죠?
이거 어떻게 하더라?
진짜
누르면 되는 거야?
이 정도 속도.
아니 이거 난이도 있는데?
아! 조금 더, 조금 더.
됐다.
나이스!
이걸 들어갔다고?
진짜 어렵다.
오! 아, 돌리형 잘하?
6등.
세게.
오! 만들어!
해야 될 것 같은데?
에임에 미스가 있다.
아니 뭐해? 아니 거근 진짜 뭐해?
아니 만들어!
뭐해?
아니 믿어!
아니 거근 뭐해?
이게 좀 아쉽네.
아, 이거.
그렇지.
와, 진짜 각성 있는데?
거긴 이거 왠지?
와! 거근장 미쳤다.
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럼 잡아! 어떤 느낌인지 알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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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아?
나이스.
야!
네번 만에 들어갔다.
요 정도?
누가 치겠다, 누가 치겠다.
안 가.
우리 사람 가요.
안 가. 안 가.
그렇지 나이스. 아니 스래시 치는데.
길. 길.
나이스. 아니 스래시
길.
길.
아니, 오, 이트? 야, 거근장 이트 뭐야?
안 가.
거근장 이트.
야, 이거 누가 쳐주겠는데?
잠깐만, 이거
누가 치겠다, 누가 치겠다.
요 정도?
안 가. 안 가.
울사형 가요.
안 가. 안 가.
그렇지, 나이스.
길.
아니,
울사형 지금 다른 사람 다 가고.
안 가. 돌아가. 당신 돌아가. 안 가.
나도 안 가, 나도 안 가. 같이 가지 마, 같이 마.
나 안 가. 가지 마, 가지 마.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나는 들어가고 당신은 못 들어가.
우리 빼고 지금 다 들어가긴 했어, 지금.
나는 들어가고 당신은 못 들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나 당기고 있어, 지금.
안 돼, 안 돼. 당신은 못 가.
나 당기고 있어, 당기고 있어. 나 이미 조준 완벽해, 조준 완벽해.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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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조준 완벽해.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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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그만.
굴려, 굴려.
내가 봤을 때 둘 다 못 들어와 이제 이러다가.
야, 여기 30초를 태운다고? 말도 안 돼, 진짜.
여기서 30초 태울게. 돌아가, 돌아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당신 그런 사람 아니잖아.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면 나 30초에 출발할 거야.
당신 그렇게 이기적인 사람 아니야.
나 5초에 출발할 거야. 나 5초에 출발할 거야. 먼저 할게.
20초를. 들어갔어, 한 번에?
들어갔어.
이야.
제발, 제발.
아, 진짜 아쉽네.
잠깐만 이거는.
야무졌다 나 지금.
저기에 와 있다고 두 번 만에?
나?
야야야.
잠깐만 이거 뭐지?
저기에 와 있다고 두 번 만에?
야야야. 아래로 오면 바로 올 수 있다. 좋은데? 2, 3, 3. 우리 2, 3, 3인데?
아, 2, 3, 3 있었는데.
뭐야, 거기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말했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따라.
아직 라운드 많아. 아직 라운드 많아.
뭐야?
되게 아슬아슬하네.
아, 팀전 재밌다.
아직 몰라.
우와, 뭐야?
뭐야?
뭔 소리?
오!
뭐야? 저기 누가 치트 꼈어.
야, 이거 무조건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그냥 땡겨, 땡겨.
깜이야.
반가워요, 몰라, 러브씨. 반가워요, 몰라, 러브씨.
할만해.
펜시! 400찬데 여기요? 아이고, 망했네.
아이고, 망했네.
아이고, 개씨 또 망했네. 아이, 뭐야.
뭐해?
아니, 잠깐만. 어? 아니, 아니, 시렉씨 뭐 하는 거지?
이게
아니,
이게 왜 어쩌다.
나이스, 나이스.
우와! 착실하자.
아, 나 위치 왜 이래?
이다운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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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는 거야.
여기 차라리 여기 차라리 여기 차라리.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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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들어왔어
내가 비키면 손해. 아, 내가 비키세요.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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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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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 안 비켜, 안 비켜, 안 비킨다 했다. 안 비킨다 했다. 금장아, 나 집어 넣어라. 나 안 비킨다. 나 안 비킨다 했다. 나 진짜 안 비킨다.
용기 한번 내봐.
잠깐만.
채증 뭐야 이거?
야야야, 우리 두 명 있구나. 아, 야 잠깐만.
나이스.
아, 소발 손해 봤어. 아니네. 형님 왜 조용한가 싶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니 울프야
나랑 똑같네. 아,
재밌어.
아니 근데 진짜 몇몇 있네. 개 못하는 사람들.
개못한다녀.
팀 그대로 해서 한 번 더 가면 아니면 너 어떻게 하지?
뭐 그대로
뭐 팀 그대로 할까요? 그대로 해도 되고. 그러면 저희 뭐 걸어요?
뭐 이제 걸어?
아, 걸고 할 거면 바꿔.
별건 바꾸라고?
걸고 할 거면 바꿔요.
거의 황벨 아니었어?
밸런스 나쁘지 않았는데?
금벨이요.
황벨이야 이씨.
노랑새 노랑새 오케이 요렇게. 그러니까 이거 꼴찌 팀이 1등 팀에게만 하고 2등은 아무것도 없는 거.
그치 그치. 네, 이거 구독권 거는 거예요.
아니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섯 장 거는 거죠?
오케이.
이제 첫 판이라 괜찮아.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어? 아니 이거 야 이거 홀인원 해야겠는데?
이거
오, 야.
이 정도 내가 먼저 갈게.
아 그런 느낌 아니야?
야 이거 조졌는데?
아, 야,
저거 어떡함?
야 이거 뭐야? 울프야 너 괜찮냐?
아 형.
아니 잠깐만. 아니 나도 애매한데?
아니 잠깐만 이거 잘못 들어가면 조지네.
너 괜찮냐?
아 제발!
안돼!
아니 왜 또 내 앞을 막어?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아니 왜 또 내 앞을 막어?
잠깐만 아 이거
아니 아니 이 사람들 왜 자꾸 내 앞을 막어?
얼마나 힘을
아 제발 들어가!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아 잠깐만.
오케이!
거근 나이스!
딱만 밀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아 아까 1등
어?
나이스!
오! 아, 너무 잘하고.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울프 하네.
그래 이거야.
어.
뭐야? 호리와! 나이스!
이 정도?
나이스 잘했다.
뭐야 어떻게
사방으로 땡겨.
까비.
아니 이 정도인가?
안 돼. 괴물.
아니 개소리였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개뿔 노렸음.
많이 해야 돼, 많이 해야 돼.
숨에 어떡해.
얘들아, 홀인원 했는데 니네들 뭐하니?
나 홀인원 했는데.
아니, 건자가 뭐하니? 아니, 사살 땡겨!
상금 만족도.
안녕히 계세요.
바로 그거야.
아니, 둘 다 뭐해? 아니, 씨발! 홀인원을 했더니 뭐해? 아니, 홀인원을 했더니 뭐하냐고! 아니, 홀인원을 했더니 뭐하냐고!
게이드.
아, 진짜, 아, 진짜.
들어만 가자. 들어만 가자.
아니, 진짜 발로 해? 아니, 발로 하냐고. 발로 하냐고. 와!
이 말상이거든요?
총포 얼마 남았어?
진짜 뭐 하는 거지? 나 홀인원 하는데 뭐지? 병 느껴지네 우리 팀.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와, 근데 이거 씨발 이거 못 참겠다. 이거 못 참겠다. 어? 어? 뭐야? 오! 우와!
안돼!
뭐야 이거?
나도!
나이스!
나도! 살짝! 나도! 오!
나이스!
나도!
나이스! 나이스 버글! 사살 땡겨, 사살 땡기면 돼. 충분히 들어가, 충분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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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큰장 잘했어.
응, 나 형님 뒤를 봤어.
와, 이걸 1등, 2등, 2등을 하네?
와,
지렸다. 아우!
유후!
아, 이거
Oh yeah!
근데 나 파트너 아니어서 나는 저기 기프티콘으로.
예?
아니, 기프티콘 주는 사람이 나을 수도 있어.
아니면 치즈 주던가.
치즈로 줘. 3만 치즈 보내면
치즈 줘, 치즈 줘, 치즈 줘.
저기 저 팀
치즈로 보내줄게.
누구한테 줘요?
저요.
저요.
게임 끝나고 정산하면 안 될까요?
그래 게임 끝나고
더 하라고요?
끝났잖아요. 뭘 더해요?
끝났잖아요.
아이, 그만해요. 뭘 더해.
알겠습니다.
잘 받을게, 냐미야.
아주 고생했어.
고생이었어요.
그래도 나름 5시간 재밌게 놀았네.
그러면 저도 이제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실 분들은 안녕히 주무시고, 아직 할 일 남아 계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 혹시 밤새실 분들 있으면은 밤은 안 샜으면 좋겠습니다. 일찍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놀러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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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바스, 간바스.